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조박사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제 시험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자, 이제 결전의 날이 다가왔는데요. 어, 컨디션 조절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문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 번. 노인 부양 문제 개선 방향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자녀에게 부양 부담을 부과한다. 이 번. 노인 부양을 가족의 문제로 한정한다. 삼 번. 소득 재분배를 위해 기초연금을 축소한다. 사 번. 사회보험 제도를 통해 세대 통합을 증진한다. 오 번. 돌봄 서비스에 대한 국가의 책임을 축소한다. 네, 살펴보겠습니다. 자녀에게 부양 부담을 부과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번. 노인 부양을 가족의 문제로 한정하면 안 됩니다. 가족과 사회가 협력을 해야 됩니다. 공적 부양과 사적 부양이 협력해야 됩니다. 사 번, 삼 번. 소득 재분배를 위해 기초연금을 축소한다. 기초연금을 확대해야 되고요. 사 번. 사회보험 제도를 통해 세대 통합을 증진한다. 사 번이 정답입니다. 오 번. 돌봄 서비스에 대한 국가의 책임을 확대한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입니다. 이 번. 노화에 따른 노년기의 특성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유대감이 감소된다. 이 번. 조심성이 감소된다. 삼 번. 우울 경향이 감소된다. 사 번. 정서적 의존성이 감소된다. 오 번. 친근한 사물에 대한 애착이 감소된다. 네, 특성으로 옳은 것은 유대감이 감소됩니다. 일 번이 정답입니다. 조심성이 증가되고요. 우울 경향이 증가됩니다. 정서적 의존성도 증가되고요. 친근한 사물에 대한 애착도 증가됩니다. 그래서 일, 이, 이, 삼, 사, 오 번은 틀리고 일 번이 정답입니다. 이 번.
국민의 질병 및 건강 증진에 대해서 보험급여를 제공함으로써 국민보건 향상과 사회보장 증진에 기여하는 제도는 일 번 국민연금제도, 이 번 긴급복지지원제도, 삼 번 국민건강보험제도, 사 번 산업재해보상보험제도, 오 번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 네, 국민의 질병 및 건강증진에 대해서 보험급여를 제공함으로써 국민보건 향상과 사회보장 증진에 기여하는 제도는 국민건강보험제도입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노인복지시설의 유형은 다음 신체적, 정신적 장애로 어려움을 갖고 가정에서 생활하는 노인에게 각종 편의를 제공하여 지역사회 안에서 안정된 노후를 영위, 영위하도록 함. 일 번 양로시설, 이 번 방문요양, 삼 번 노인요양시설, 사 번 노인복지주택, 오 번 노인공동생활가정. 신체적, 정신적 장애로 어려움을 갖고 가정에서 생활하는 노인에게 각종 편의를 제공하여 지역사회 안에서 안정된 노후를 영위, 영위하도록 하는 것은 방문요양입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양로시설이나 노인복지주택, 노인공동생활가정은 어, 노인 주거복지시설이고요. 주거복지시설, 노인요양시설은 의료복지시설입니다. 그래서 일, 삼, 사, 오 번은 어, 입소시설, 입소에서 생활하는 시설이고요. 방문요양은 가정에서 생활하는 노인에게 각종 편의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이 번이 정답입니다. 오 번 장기요양기관의 비용 청구 및 재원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국가는 보험료 예상 수입액의 이십 퍼센트를 부담한다. 이 번 장기요양기관은 본인 부담금을 보건복지부에 청구한다. 삼 번 장기요양보험료와 건강보험료는 통합회계로 관리한다. 사 번 장기요양기관은 의료급여 수급권자의 급여 비용을 전액 부담한다. 오 번 국민건강보험공단은 급여 비용을 연 일 회 장기요양기관에 지급한다.
네, 비용 청구 및 재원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국가는 보험료 예상 수입액의 이십 퍼센트를 부담해 줍니다. 그래서 어, 장기요양 재정이 십 조 정도 되는데요. 이 조 정도를 국고에서 어, 지원을 해줍니다. 이 번 장기요양 기관은 본인 부담금을 보건복지부에 청구하는 게 아니고 수급자에게 청구합니다. 삼 번 장기요양보험료와 건강보험료는 통합회계가 아니고 독립회계로 관리합니다. 그래서 장기요양보험료와 건강보험료는 통합징수하고 독립회계로 관리한다. 이거는 반드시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장기요양보험료는 건강보험료에게, 건강보험료에게 십이 점 이칠 퍼센트가 부과됩니다. 그래서, 어, 건강보험료가 십만 원이다 그러면 만 이천이백칠십 원이 장기요양보험료로 징수됩니다. 통합 징수하지만 회계는 독립회계로 관리한다. 그래서 장기요양보험료 백 원이라도 건강보험 쪽으로, 어, 이 전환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건강보험료와 장기요양보험료는 통합징수하고 독립회계로 별도로 각각 관리한다. 이게 맞습니다. 사 번 장기요양기관은 의료급여 수급권자의 급여 비용을 전액 부담한다. 아니고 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의료급여 수급권자의 급여 비용을 전액 부담한다. 이래야 맞습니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그 다음에 건강보험공단은 급여 비용을 연 일 회 장기요양기관에 지급하는 게 아니고 매월 지급합니다. 청구한 당월에 지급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오 번, 육 번. 요양보호사가 동기유발자로서 역할을 수행한 것은 일 번 대상자의 복약 여부를 면밀히 관찰한다. 이 번 대상자의 심리적인 문제를 가족에게 알린다. 삼 번 숙련된 기술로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한다. 사 번 대상자를 스스로 신체활동하도록 격려한다. 오 번 대상자의 말을 경청하며 신뢰관계를 형성한다. 네, 요양보호사의 동기유발자로서 역할을 수행한 것은 일 번 대상자의 복약 여부를 면밀히 관찰한다. 관찰자의 역할이고요. 이 번 대상자의 심리적인 문제를 가족에게 알린다. 정보 전달자의 역할입니다. 숙련된 기술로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거는 숙련된 수발자의 역할이고요. 사 번 대상자가 스스로 신체활동하도록 격려한다. 동기유발자의 역할입니다. 오 번 대상자의 말을 경청하며 신뢰관계를 형성한다. 이거는 말법과 상담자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어, 그래서 요양보호사의 여섯 가지 역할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관찰자의 역할, 정보 전달자의 역할, 숙련된 수발자의 역할, 동기유발자의 역할, 말법과 상담자의 역할, 또 옹호자의 역할, 옹호자의 역할. 그래서 어, 동기유발자의 역할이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옹호자의 역할, 뭐 숙련된 수발자, 정보 전달자, 관찰자, 말법과 상담자 모두 다 시험 문제, 기출 문제로 출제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칠 번. 요양보호 서비스의 목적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신체 기능 증진을 지원한다. 이 번 가족의 일상생활을 지원한다. 삼 번 심리상담 서비스를 제공한다. 사 번 일자리 프로그램을 연계한다. 오 번 여가활동 프로그램을 평가한다. 네, 요양보호 서비스 목적은 신체 기능 증진을 지원함으로써 궁극적으로는 삶의 질을 향상을 도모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칠 번에 일 번. 자, 다음과 같은 경우에 대상자가 음, 침해받은 권리는, 다음과 같은 경우에 대상자가 침해받은 권리는 시설장, 대상자가 가져온 짐을 보며 전화로도 말씀드렸듯이 이 시설에서는 개인 물품을 설치하거나 이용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대상자 점점점. 이거는 무슨 권리를 침해한 건가? 일 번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이 번 충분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 삼 번 차별 및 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 사 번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 오 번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권리. 어, 전화로도 말씀드렸듯이 이 시설에서는 개인 물품을 설치하는 것을 허용을 해야 되는데 그걸 허용하지 않는 것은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침해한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 어, 요양원에 입소해서 생활 단계에서 침해받을 수 있는 권리 중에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권리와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받을 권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수 있는 권리에서 할머니 머리를 할아버지처럼 짧게 깎아버리거나 옷을 자기가 입고 싶은 옷을 입지 않고 일률적으로 입힌 것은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침해한 겁니다. 마찬가지로 개인 물품을 설치하거나 이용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 것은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침해한 겁니다. 여기서 자물쇠가 달린 사물함은 개별화된 서비스가 아니고 개인 물품을, 개인 재산을 스스로 관리할 권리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구분해서 기억을 해, 해주셔야 되고요. 구 번. 자, 학대의 유형과 행위가 바르게 연결된 것은, 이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죠. 학대의 행위와 유형과 행위가 바르게 연결된 것은 자기 방임, 가출해도 찾지 않는다. 정서적 학대, 치료를 받지 못하게 한다. 신체적 학대, 낯선 장소에 혼자 둔다. 경제적 학대, 유언장의 서명을 변조한다. 유기, 식사를 제공하지 않는다. 자, 학대의 유형과 행위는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꼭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 가출해도 찾지 않는 것은 자기 방임이 아니고 유기입니다. 유기. 치료를 받지 못하게 하는 것도 정서적 학대가 아니고 신체적 학대고요. 낯선 장소에 혼자 두는 것도 신체적 학대가 아니고 유기입니다. 그다음 경제적 학대는 유언장의 서명을 변조한다. 이게 사 번이 정답입니다. 식사를 제공하지 않는데 앞에 기본 생존 유지에 필요한 식사를 제공하지 않는 것은 유기가 아니고 유기가 아니고 신체적 학대에 해당됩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십 번. 대상자로부터 성희롱을 당했을 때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은 일 번 대상자를 다른 기관에 의뢰한다. 이 번 대상자에게 감정적으로 대응한다. 삼 번 관리 책임자에게 피해 사실을 알린다. 사 번 대상자가 받을 불이익에 대해서 설명한다. 오 번 대상자의 행동에 대해 가족에게 항의한다. 어, 관리체 삼 번 관리 책임자에게 피해 사실을 알린다가 정답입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십일 번 다음 상황에서 요양보호사가 침해받은 권리는 치매 어르신을 돌보느라 점심시간이 없이 일을 하고 퇴근 시간 이후에도 수당 없이 초과 근무를 하였다. 일 번 평등에 관한 권리, 이 번 자유에 관한 권리, 삼 번 노동에 관한 권리, 사 번 문화에 관한 권리, 오 번 교육에 관한 권리.
정답은 삼 번 노동에 관한 권리를 침해한 겁니다. 점심시간도 없이 일을 하고 퇴근 시간 이후에도 수당 없이 초과 근무를 하는 것은 노동에 관한 권리를 침해한 겁니다. 십이 번 요양보호사가 지켜야 될 직업윤리 원칙은 일 번 대상자보다 가족의 요구를 우선시한다. 이 번 업무 중간에 급한 개인적인 용무를 해결한다. 삼 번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지속적으로 학습한다. 사 번 서비스 방법을 잘 모를 때는 계획을 수정한다. 오 번 친밀도를 높이기 위해 줄임말을 자주 사용한다. 어, 정답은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지속적으로 학습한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십삼 번 요양보호사가 윤리적 책임을 준수한 사례는 일 번 대상자가 없어서 방에 들어가 기다렸다. 이 번 대상자를 대신해서 서비스 계약을 체결했다. 삼 번 자신의 건강관리보다 업무 성과를 중요시했다. 사 번 업무 수행에 방해가 되지 않는 복장을 착용했다. 오 번 편리하게 관리하려고 대상자의 머리를 짧게 깎았다. 십삼 번 윤리적 책임을 준수한 사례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업무 수행에 방해가 되지 않는 복장을 착용했다. 일 번 대상자가 없으면 방에 들어가서 기다리면 안 되고요. 어, 다음 방문일을 적어서 메모를 남기고 돌아가야 되고요. 대상자를 대신해서 서비스 계약 체결 절대 안 됩니다. 자신의 건강관리보다 업무 성과를 중요시하면 안 되고 자신의 건강관리가 첫째입니다. 그래서 편하게 관리하고 대상자의 머리를 짧게 깎은 것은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침해한 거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업무 수행에 방해가 되지 않는 복장을 착용했다. 이거는, 어, 틀린 게 없고 윤리적 책임을 준수한 사례입니다. 십사 번 다음 상황에서 요양보호사, 다음 상황에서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은 보호자, 어머니가 욕창이 너무 심하시니 욕창 관련 의료용품을 구매해 주세요. 요양보호사 일 번 제가 볼 때는 상태가 심하지 않아요. 이 번 잘하는 복지연구 사업소를 소개해 드릴게요. 삼 번 약국까지 갔다 왔다 하니, 갔다 와야 하니 추가 비용이 있어요. 사 번 경험 많은 요양보호사한테 뭘 살지 물어볼게요. 오 번 저희 기관에 말씀드려 어려움을 해결해 드릴게요.
정답은 오 번입니다. 저희 기관에 말씀드려서 어려움을 해결해 드릴게요. 십오 번 대상자가 유효기간이 지난 영양제를 버리지 못하게 할 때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은 일 번 최대한 빨리 드시라고 말한다. 이 번 대상자 모르게 신속히 버린다. 삼 번 영양제 대신 다른 약을 넣어둔다. 사 번 가족에게 새로운 영양제 구입 비용을 청구한다. 오 번 보호자가 지켜보는 앞에서 정리한다. 네, 정답은 유효기간이 지난 영양제를 버리지 못하게 할 때 오 번 요양보호자가 지켜보는 앞에서 정리한다 가 정답입니다. 어, 냉장고 유통기한이 지난 물품을 어, 정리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어, 일상생활 수행에서 그 물건 정리할 때도 보호자한테 여쭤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고유권을 찾아달라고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 십육 번 방문요양 서비스를 제공하는 과정에서 시설장에게 반드시 보고해야 되는 상황은 일 번 식재료 정리가 안 되어 있을 때, 이 번 재활용 분리배출이 안 되어 있을 때, 삼 번 대상자의 친척이 병문안을 왔을 때, 사 번 대상자가 자녀의 옷을 세탁을 요구할 때, 오 번 대상자가 당뇨병 진단받은 것을 알았을 때. 십육 번 방문요양 서비스를 제공하는 과정에서 시설장에게 반드시 보고해야 되는 상황은 오 번입니다. 대상자가 당뇨병 진단을 받은 것을 알았을 때 반드시 보고해서 거기에 맞는 급여 제공 계획서를 짜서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됩니다. 십칠 번 기록의 원칙, 요양보호 기록의 원칙에 따라 작성된 내용은 아들 가족이 가끔 방문함, 이 번 최근에 인지기능이 더 나빠짐, 삼 번 오전 열 시에 단감 한 개를 다 먹음, 사 번 오후 다섯 시에 본 소변의 양이 많음, 오 번 텔레비전을 오랜만에 두세 시간 정도 시청함. 네, 아들이 가끔 방문했다는 가끔은 어, 불명확하죠. 주관적인 판단이고요. 객관적인 사실을 기록을 해야 되는데 최근에 인지기능이 더 나빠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마다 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기재돼야 되고요. 그래서 삼 번은 오전 열 시에 단감 한 개를 다 먹음. 이거는 어, 누구나 봐도 다 아, 같은 상황으로 이해할 수 있으니까 삼 번이 정답입니다. 오후 다섯 시에 소, 본 소변량이 많음, 이렇게 예, 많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변량도 횟수를 기록을 해야 되고요. 오 번 텔레비전을 오랜만에 두세 시간 정도 시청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랜만이 사람마다 다 주관적인 판단이 다르니까요. 자, 이상으로 어, 기출문제를 에, 엄선해서 살펴봤습니다. 어, 그동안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